자, 아브라함의 출생에 대해서 야살의 책에는 팔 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창세기 그 성경에는 안 나오는 내용인데 야살의 책에는 나와요. 아브라함의 출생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태어난 것은 밤이었다. 데라가 모든 종들과 니므롯의 모든 현인들과 그의 마술사를 마술사들이 데라의 집으로 와서 먹고 마셨고 그날 밤 그와 함께 즐거워했다. 데라의 집으로부터 모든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이제 나갔을 때 그들이 그 밤에 별들을 보기 위해서 그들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다. 매우 큰 별 하나가 동쪽으로부터 와서 하늘들 안에서 달리고 그가 하늘들의 사방으로부터 네 개의 별을 삼키더라. 왕의 모든 현인들과 그의 마술사들이 이 광경을 보고 놀랐다. 현명한 자들은 이 사건을 이해했고 그 의미를 알았다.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오직 이것은 이 밤에 데라에게서 태어난 그 아이가, 바로 아브라함의 그 아이가 자라며 열매를 맺고 번성하며 온 땅의 소유를 하게 될 것에 대한 징조이며 그와 그의 후손들이 영원히 그의 씨가 큰 왕들을 죽이며 그들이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징조다라고 하였다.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그 밤에 집으로 갔고 아침에 모든 현인들과 마술사들이 다시 만났다. 그들이 서로 이르며 말하기를 우리가 지난밤에 본 광경은 왕에게 숨겼으니 이것이 그에게 아직 알려지지 않았도다. 이 일이 훗날 왕에게 알려진다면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왜 이 사건을 내게 숨겼느냐 할 것이요. 우리는 모두 죽음을 당할 것이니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왕에게 가서 우리가 본 광경을 보고하고 해석을 이제 해드리자. 그리하면 우리가 죽지 않으리라. 이들이 그렇게 했다. 그래서 어, 왕이시여 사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당신의 군대 통치자 나홀의 아들 데라에게서 사내 아이가 태어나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 말을 듣고 그 어젯밤에 그의 집으로 가서 그 밤에 먹고 마시고 즐거워했나이다. 우리가 각자의 집으로 가서 그 밤을 지내기 위해서 당신들이 종이 데라의 집으로부터 나왔을 때 우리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니 동쪽으로부터 큰 별 하나가 나오고 그 별이 빠른 속도로 달리며 하늘들의 사방으로부터 네 개의 큰 별을 삼키는 것을 보았나이다. 우리가 이 광경을 보고 크게 두려워했고 우리가 그 광경을 보고 판단하건대 우리가 우리의 지혜로 적절한 해석을 알게 되었는데 이 이런 데라에게서 태어난 그 아이가 이제 나중에 자라면서 크게 번성하고 힘이 있어가지고 땅의 모든 왕들을 죽이고 그와 그 후손들이 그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이제 왕께서는 보시옵소서. 우리가 진실로 이 아이와 관련되어 우리가 본 것을 당신에게 보고하였으니 만일 이 아이의 값, 아브라함의 몸값으로, 목숨값으로 그의 아버지 데라에게 치르는 것이 왕에게 좋게 보이신다면 그가 자라서 이 땅에서 커지기 전에 우리가 그를 죽이리다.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를 대항한 그의 악이 증가하여 우리가 우리 후손들이 그의 악으로 인해서 멸망할 것입니다. 왕이 그들의 말을 들었고 그 말이 그의 목전에 복해 주었고 이에 그가 사람을 보내서 데라를 부르니 데라가 왕 앞에 불려나왔다. 왕이 데라에게 말하기를 사내 아이가 너에게서 어젯밤 태어났다는 것과 그가 태어날 때 하늘에서 관찰된 것에 관해서 내가 들었노라. 이제 그 아이를 내게 팔아라. 내게 달라는 얘기예요. 그의 악이 우리를 대항하여 자라나기 전에 내가 그를 죽이리라. 아브람을 죽이리라는 얘기예요. 죽이겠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에게 그의 목숨값으로 주리라. 너희 집을 은과 금으로 가득 채우리라. 데라가 왕에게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기를 내 왕이시여, 내가 당신의 말을 들었으니 왕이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리다. 그러나 주시여, 왕께서 제가 저에게 일어난 일, 요거는 이제 그 비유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을 제가 왕께 말하겠습니다. 들으십시오. 그래서 데라가 왕에게 말하되 이 모레드의 아들 요런 사람이 어젯밤 저한테 와서 말하기를 왕이 너한테 준 크고 아름다운 그 말을 내게 달라. 그리하면 내가 은과 금과 밀짚과 여물, 그러니까 말이 먹을 식량을 주겠다. 주겠다. 이에 제가 이 말과 이 관련해서 왕이 준 것이기 때문에 왕한테 의견을 들어보고 답변을 해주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이시여 보소서, 내가 이것을 당신에게 알렸으며 왕께서 그의 종에게 주실 하실 말씀을 제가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 어리석고 무지하고 지식이 없어서 이 일을 행하고 은과 금을 위해서 심지어 밀짚과 여물을 위해서 너의 아름다운 말을 주겠는가? 먹이를 받고 말을 주겠는가? 말이 먹을 먹이를 받고서 말을 내주겠는가? 내가 은과 금이 그렇게 부족해서 내가 이 일을 행해야 하겠는가? 내가 너의 말을 먹일 밀짚과 여물을 얻을 수가 없어서인가? 은과 금이 무엇이며 밀짚과 여물은 무엇이기에 내가 네게 준 그 좋은 말을 줘야 한단 말인가? 온 땅 위에서 이와 같이 일할 사람이 없지 않느냐? 왕이 말하는 것을 멈추니 데라가 왕에게 대답하며 말하기를 이와 같은 일을 왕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왕이 데라의 아들 아브람이 바로 갓 태어난 아기 바로 신생아인데 하늘에서 별을 이게 보고 그거대로 이 이제 그런 증상을 보고서 왕이 그 데라의 아들 갓난 아이의 목숨값을 돈을 주고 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비유로 왕이 하사한 말을 누가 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그 비유로 해서 한 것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당신께 간청하오니 나의 주이시, 주 왕이시여 이것이 당신에게 저에게 말씀하신 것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내 아들을 죽일 수 있도록 달라. 그리하면 내가 그의 목숨값으로 네게 은과 금을 가득 주리라. 제 아들이 죽은 다음에 은과 금으로 제가 무엇을 하겠습니까? 누가 제 유업을 물려받아서 번성하겠습니까? 정녕 제가 죽을 때 그 은과 금, 그것은 다 필요 없고 그것을 주셨던 나의 왕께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왕이 데라의 말을 들었을 때 그가 왕과 관련하여 가져온 그 비유가 그를 크게 고통스럽게 했고 그가 그 일로 곤란해하며 그가 이제 화가 잔뜩 났다는 거지. 왕의 분노가 데라를 향해서 불붙은 것을 데라가 보고 왕에게 대답하되 제가 왕의 능력 안에서 가진 모든 것, 왕이 저에게 행하시기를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행하시옵소서. 심지어 내 아들일지라도 그가 권세 안에 있으니 값을 치르실 것도 없으며 그보다 나이 많은 두 형도 있으니 두 형도 있으니 데라 어, 이제 두 형도 있으니 마음대로 처분하십시오. 그러니까 새로 나온 애의 목숨값을 뭐 치르고 그렇게 할 것도 없고 그보다 나이 많은 두 형도 있으니까 다 죽이십시오. 알아서 다 죽이십시오. 데라가 어, 이제 왕이 데라에게 말해 아니라 내가 너의 어린 아들감 어린 아들만 목숨값으로 돈을 주고 사리라. 데라가 왕에 대답해 말하기를 나의 주이시여 왕이신 당신께서 제게 간청하오니 당신의 종으로 당신 앞에서 한마디만 말하게 하소서. 그래서 삼 일 동안에 그, 저, 말미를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일 동안에 허락을 받고 이제 집에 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삼 일 동안에 이제 어떻게 한 걸 이제 처리할지를. 자, 셋째 날이 삼 일이 돼서 왕이 데라에게 보내며 말하기를 내가 말한 대로 상당한 가격을 너희 아들을 줄 테니까 내게 보내라. 내가 이것을 행하지 않는다면 내가 사람들을 보내서 내 집에 있는 모든 남자를 죽이리라. 심지어 너의 집에 개 한 마리도 남지 않을 것이라.
데라가 서둘러서 왕이 이제 아주 그냥 뭐 급하게 서두르니까 그가 그의 종들 중에 하나로부터 한 아이를 취하였으니 그의 시녀가 그날 그에게서 낳은 아이더라. 데라가 그 아이를 왕에 데리고 갔고 그에 대한 값을 받았다. 그러니까 아주 갓 태어난 아이를 아브라함을 데리고 갈 수가 없으니까 다른 아이로 바꿔치기 해서 데리고 와서 그에 대한 목숨값을 받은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 문제에 있어서 데라와 함께 하셨으니 니므롯이 아브라함을 죽일 수가 없었다. 왕이 데라로부터 그 아이를 취하고 모든 힘을 해서 그 아이의 머리를 땅에 내동댕이 쳤으니 그 바로 태어난 아이, 시녀, 그 바꿔치기 한 애를 패대기 쳤다는 거예요. 땅으로, 땅에 패대기 쳤다는 얘기예요. 이는 그 아이가 아브라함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이것이 그날로부터 이제, 이제 다 가에 감춰졌고 그것이 왕에게 잊혀진 바 되었으니 이는 아브라함의 죽음을 원치 않은 하늘의 뜻이었기 때문이었다. 데라가 그의 아들 아브람을 비밀리에 데리고 그의 어미와 돌보는 자와 함께 그들을 어떤 한 굴에 감추고 매달 그들이 먹을 식량을 그들에게 비밀리에 갖다 주었다. 여호와께서 그 동굴에 있는 아브람과 함께 계셨다. 아브람이 그 동굴에서 자라나며 십 년을 숨어 있었다. 왕과 그의 통치자들, 점술가들이, 현자들은 왕이 아브람을 죽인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다 잊어버렸다는 얘기. 아브람의 존재를 잊어버렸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아브람의 큰형 데라의 아들 하란이 그때 이제 아내를 얻었는데, 그녀, 그러니까 이건 이제 열 살 때, 이제 이미 아브람이 열 살 때에 그 하란이 결혼을 해서 임신해서 삼십구 세에 이제 이렇게 얻었고, 이제 롯이라고 불렀고 큰아들, 그 다음에 또 밀가라고 불렀고, 또 마지막에 애를 사래라고 불렀어요. 사래가 태어날 때 아브람이 열 살이었다. 아브람이 사래가 태어날 때 그 나이가, 아버지 나이가 하란이 사십이 세였고, 그 아브람은 열 살 이제, 그러니까 조카의 조카, 사래도 조카, 롯도 조카. 그래서 그날은 아브람과 그의 어머니와 돌보는 자가 동굴 밖으로 나왔으니 열 살에 동굴 밖으로 나왔어요. 이는 왕과 그 신하들이 아브라함의 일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었다. 이제는 십 년이 지났으니까 다 잊어버린 거야. 아브라함이 이제 그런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브람이 열 살에 동굴 밖으로 나왔을 때 그는 노아의 아들 그의 셈, 셈에게 가서 그들과 함께 거하며 야후와의 지침과 그분의 도를 배웠다. 한편 아무도 아브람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했다. 아브람이 노아와 그의 셈을 오랫동안 섬겼다. 아브람이 노아의 집에서 삼십구 년 동안을 있었고, 그러니까 삼십구 년에 열 살이면 마흔아홉 살까지, 마흔아홉 살까지. 그리고 아브람이 세 살 때부터는 야후와를 알았으며 야후와의 이제 존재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가 죽는 날까지 야후와의 길 안에서 걸었으니 노아와 그의 아들 셈이 그에게 가르친 대로였다. 이 땅의 모든 아들들이 그 시대의 야후와를 대적하여 크게 범죄하였고 그분을 대적하여 반역하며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이 땅에 그들을 창조하신 야후와를 잊었다. 이 땅의 거주자들이 모두 그들 스스로를 위한 자신의 우상을 만들어서 신을 만들었으니 그 신들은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구원하지도 못한 나무와 돌로 만든 그 우상들이었다. 사람의 아들들이 그들을 섬기니 그들이 그들이 신이 되었고 왕과 그의 모든 신하 데라와 그의 모든 식구들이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섬겼던 자 중에서 제일 첫 번째. 그러니까 데라는 우상 숭배자 제일 첫 번째라는 거야. 첫 번째. 데라가 그 큰 크기의 열두 신들을 가지고 있었으니 나무와 돌로 만든 것들이며 일 년 열두 달에 따라서 그가 각 달마다 각 신을 섬겼고 달마다 데라가 그 신들에게 가져왔으니 데라가 그의 평생 동안에 그렇게 하였다. 그 먹을 번제 음료 그것들 그 신에게 가져갔다 이거예요. 그의 모든 세대가 야호와의 목전에 악했고 그들 모두가 자신의 신들, 우상신들을 만들었다. 그들이 그를 창조하신 야호와를 버렸다. 온 땅의 노아와 그 식구들을 제외하고는 야호와를 알았던 사람이 그 시대에는 한 사람도 발견되지 않았다. 이는 그들 각인이 자신들이 신을 섬겼기 때문이라. 노아의 조언 아래 있던 모든 자들은 그 시대의 야호와를 알았다. 노아의 조언 아래에 있던 모든 자는 그 시대의 야호와를 알았다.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이 그 시대에 노아의 집에서 점점 컸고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해하는 마음을 주셨으니 그는 그 세대 모든 일이 헛되다는 것과 그들이 모든 우상들이 허망하며 쓸모없다는 것을 알았다. 아브라함이 땅 위를 비추는 태양을 보고 스스로 말하기를 정녕 이 땅 위를 비추는 이 태양이 엘로힘이라. 내가 그를 섬기리라. 아브리 그날, 아브라함이 그날 태양을 섬기며 그에게 기도하고 저녁이 오고 태양이 평소처럼 지니 아브라함이 스스로 말하기를 정녕 이것이 엘로힘일 수는 없는가.
아브라함이 여전히 스스로 계속해서 말하기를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 누군가? 누가 하늘 위를 창조하셨는가? 그분이 어디 계신가? 밤이 오고 어둠이 그를 덮고 그가 그의 눈을 들어서 서쪽, 북쪽, 남쪽, 동쪽을 바라보고 태양이 땅으로부터 사라진 것을 그어 보았다. 날이 어두워졌고 아브라함이 그 앞에 있는 별들과 달을 보고 말하기 정녕 이것이 사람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창조한 엘로힘이라. 보라, 그분들이 이 종, 그 주변에 있는 신들이라. 아브라함이 그 밤 내내 달을 섬기고 그것들의, 그것에 기도했다. 아침 되며 빛이 있고 태양이 평소처럼 땅 위를 비추었다. 야호와 엘로힘께서 이 땅에 만드신 모든 것을 아브라함이 보았다. 아브라함이 스스로 말하기를 정녕 이것들이 이 땅과 온 인류를 만드신 신들이 아니구나. 이것들은 엘로힘의 종들이라 라고 말했다. 아브라함이 노아의 집에서 머물며 거기서 야호와와 그분의 도를 알았고 그가 야호와를 그의 전 생애 동안에 섬겼다. 하지만 그 모든 세대는 야호와를 잊었고 나무와 돌로 만든 다른 우상 신들을 섬겼으며 그들이 온 생애 동안 반역했다. 니므롯 왕이 견고하게 통치하며 온 땅이 그의 통제하에 있었고 온 땅에 하나의 언어와 통일된 말이 있었다. 니므롯과 모든 통치자들과 그의 위인들이 함께 조언했고 이러한 사람들과 서로 말하되 우리가 스스로 한 성읍을 짓고 그 안에 든든한 탑을 만들고 그것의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며, 이제 바벨탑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 내용이. 우리가 스스로 유명해지자. 그리하면 우리가 온 땅을 통치할 수 있으리라. 이는 우리의 적들이 폐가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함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그들의 능력으로 다스릴 수 있으리라. 또한 그리하면 우리가 그들의 전쟁들로부터 인해서 이 땅 위에 흩어지는 일이 없으리로다. 이에 그들이 모두 왕 앞에 나갔고 그들이 왕에게 이러한 말들로 건의를 하니 왕이 이 일에 대하여 그들에 동의하고 허락하였다. 모든 가족들이 모였으니 남자가 약 육십만 명, 남자가 육십만 명, 바벨탑을 지으려고 이제 육십만 명. 그들이 그 성읍과 탑을 짓기 위해서 지면에서 큰 땅을 찾으러 나갔다. 땅을 이제 찾으러 나, 온 땅을 찾았다. 그들이 시날 땅의 동쪽에 있는 한 골짜기와 같은 곳을 발견하지 못했으니 걸어서 이틀 걸리는 그 넓이였다. 아주 큰 넓이에요. 그들이 그곳으로 이동해서 거기에 거했다. 그들이 완성하리라고 했던 상상했던 성읍과 탑을 건설하기 위해서 벽돌을 만들고 불을 피우기 시작했다. 그 탑을 건축하는 일은 그들에게 위법이었고 죄였다. 그러나 그것들을 건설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하늘의 야호와 엘로힘에 대하여 건축하는 동안에 그들은 그들 마음속에 그분에 대, 대항하여 전쟁을 일으키고 하늘로 올라가리라고 상상했다. 이러한 모든 자들과 모든 가족들이 그들 스스로 세 부분으로 나뉘어졌으며 첫째 부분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서 그분을 대적하며 싸우리라. 또 둘째 부분은 말하기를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서 우리 자신의 신들을 거기에 두고 그것들을 섬기리라. 또 세 번째 부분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서 활과 창으로 그분을 쳐부수리라 하였다. 엘로힘께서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모든 악한 생각들을 아셨고 그분께서 그들이 짓고 있는 그 성읍과 탑을 보셨다. 그들이 그들 스스로 큰 성읍과 매우 높, 높고 강한 탑을 건설하고 있을 때 그들의 높이 때문에 회반죽과 벽돌이 그 높이에 있는 건축가에게 도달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너무 높아서 그 벽돌하고 이걸 가지고 갈 수가 없었다 이거예요. 올라간 자들이 꼬박 일 년을 찰 때까지였다. 그러니까 올라가고 내려오는데 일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 후에 그들이 그 건축가들이 도달하여 그들에게 회반죽과 벽돌을 주었으며 이런 일이 매우 이루어졌다. 보라, 어떠한 사람들은 하루 종일 올라가고 다른 사람들은 하루 종일 내려왔다. 만약 하나의 벽돌이 그들의 손에서 떨어져 깨어지면 그들은 모두 그것으로 인해 슬퍼했으나 비록 한 사람이 떨어져서 죽었어도 그들 누구도 그를 보살피려 하지 않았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셨다. 그들이 건축, 건설을 할 때에 그들이 하늘들을 향해서 활을 쏘았는데 그들 위에 떨어지는 화살들이 피로 가득하였다. 그들이 그것을 서로 보고 말하되 정녕 우리가 하늘에 있는 모든 자들을 죽였도다 하더라. 그들이 그들의 실수를 범하게 하고자 여호와께서 온 것이었으니 그들을 땅의 지면으로부터 멸하시려는 것이었다. 그들이 탑과 성읍을 건설했고 많은 날들과 연수들이 경과 지날 때까지 그들이 그런 일을 매일 했다는 거예요. 엘로힘께서 그분으로부터 가장 앞에 선 칠십 천사들, 그분들 가까이에 있던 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란케 하자. 칠십 천사들이 내려와서 언어를 혼잡케 하자는 얘기예요. 그리하면 한 사람이 그 이웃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 라고 하였으며 이에 그들이 그렇게 하였다. 칠십 명의 천사들. 자, 그 이튿날부터 그들 각인이 자신의 이웃들의 언어를 잊었고 그들이 한 언어로 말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으며 건축가들이 자신들의 이웃으로부터 자신이 주문하지 않은 석회나 돌을 받았을 때 그 건축가는 그것을 버리며 그것을 그의 이웃에게 던졌으니 그를 죽이고자 함이었다. 많은 날들이 그렇게 행했고 그런 식으로 그중 많은 사람들을 죽였다. 여호와께서 거기에 있던 세 그룹, 세 그룹들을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강타하셨고 그분께서 그들의 행위들과 계획들에 따라서 그들에게 벌을 주셨으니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 우리의 신들을 섬기리라고 말한 자들이 원숭이들과 코끼리들처럼 되었으며 우리가 화살로 하늘을 쳐부수자고 하는 말은, 말한 자들을 여호와께서 죽이셨으니 한 사람이 자신의 이웃의 손에 의해서 그렇게 되었다. 또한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서 그분을 대적하여 싸우리라고 말한 셋째 사람들을 여호와께서 이곳저곳 흩으셨다. 그들 가운데 남은 자들이 그들 위에서 내린 그 폐허를 알고 이해했을 때 그들은 그 건축물을 버리고 온 땅의 지면 위에 흩어졌다. 그들이 그 성읍과 탑들을 건축하기를 멈췄으니 그분께서 그곳을 바벨이라고 부르셨다. 이는 여호와께서 온 땅의 언어를 혼란스럽게 하셨음이라. 보라, 그것이 시날 땅의 동쪽에 있었도다. 시날 땅의 동쪽. 사람의 아들들이 건축한 그 탑에 이루어진 일과 같이 땅이 그 입을 벌려 거기에 있던 삼분의 일을 삼켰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한 불이 또한 다른 삼분의 일을 태웠으며 또 다른 삼분의 일은 오늘날까지 남겨져 있다. 그것이 하늘 높이 있던 세 부분이며 그것이 둘레가 걸어서 삼 일 동안 걸어갈 그런 크기라는 거예요.